이천이십오 학년도 경희대학교 한세대학교 수시 최종 합격한 카타르시스 십 기 채유병입니다.
합격했을 때 기분이 어땠어?
처음에 제가 될 거라고 생각을 못하고 아무 기대도 안 하고 깠는데요. 딱 까자마자 합격이어가지고 하루 종일 소리 지르면서 행복했던 하루를 보냈던 것 같습니다.
본인의 연기 노하우가 있다면?
저는 그 순간 정말 집중해서 그 인물로서 어떻게 말할지를 항상 고민하고 연기하는 것 같습니다.
입시하면서 행복했던 순간 있어?
선생님 몰래 족발집에 가서 족발을 대짜로 혼자 먹었는데요. 포만감도 들고 기분도 좋아서 행복했습니다. <laughs>
카타르시스만의 장점은?
계급장 평가가 저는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큰 무대에서 한번 시험 보는 느낌을 느끼고 학교 가서 시험을 보니까 두려울 게 없어지고 자신 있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감사한 사람에게 한마디는?
저도 저를 믿고 지지해준 우리 가족들 너무 고맙고요. 또 저에게 많은 가르침과 도움을 주셨던 선생님들 감사하고 함께 입시를 준비했던 우리 재수 A반 친구들 모두 감사합니다.
카타르시스 십일 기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준다면?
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 화이팅!